자, 요 집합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집합이 어, n에서 예, 일을, 일을 원소로 갖는 이 일, 원소 일을 뺀 거죠. n에서. 자, n이라고 하는 이게 뭐냐면은 자연수 전체 집합을 말해요. 예, 이런 식으로 씁니다. 보통 이게 뭐라고요? 자연수 전체 집합. 예, 이렇게 표현하고, 그러면 요거보다 위에 있는 것을 이제 정수, 예, 정수 집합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수 전체 집합은 Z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독일어에서 앞자리 따온 거예요. 이거는 원래 영어에서 따온 거라면. 그 다음에 이제 어, 유리수 전체 집합, 예, 유리수 전체 집합 Q입니다. 제 집합. 그리고 무리수의 전체 집합은 I로 보통 예, 표현합니다. I. 무리수 전체 집합 I 이고요. 그 다음에 실수 전체 집합, 예, 이렇게 됩니다. 실수 전체 집합 R이죠. 그 다음에 복소수 전체 집합을 C로 표현합니다. C. 이게 복소수 전체 집합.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전체 집합을 뜻하는 기호들인데, 대문 그 뭐야 좀 굵, 굵은 걸로 쓴다고 이런 식으로 예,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자, 아, 예, 굵은 걸로 썼구나라는 뜻이다 라는 걸로 받아들이고, 어쨌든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일을 제외시켜, 그러니까 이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런 식으로 되는 그러한 어, 집합을 전체 집합으로 하는데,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A, B, X에 대해서 일단 A라고 하는 거는 요 원소 세 개, B라고 하는 건 각각의 제곱, 제곱, 제곱의 것들을 원소로 갖는, 그리고 어, 이 사이의 카, 어, 크기 사이 관계는 A가 제일 작고 C가 제일 큰 이런 상황에서 A, B, X가 어, 이 조건들을 만족한대요.
자, A의 A와 X의 합집합과 B와 X의 합집합이 서로 같다. 이 말, 예, 되게, 아, 그거 하고요. 그리고 X가 A와 B의 부분집합이다. 예. 아, 여기 문제 조건이 하나 빠졌네요. 이렇게 되는 X가 이런, 이런 인 X가 어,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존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A 차집합 B의 원소의 총합이 예, 오입니다. 이렇게 이제 되는데, 일단 두 번째 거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A, 예, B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적에, 물론 이거, 이거를 생각할 수도 있고 A, B가 단, 완전히 따로따로 있는 이런 형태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예, 첫 번째, 예, 두 번째, 예, 세 번째는 예, A와 B가 완전히 같은 집합을 생각을 한다면, 예, 일단 확실하게 아닌 거, 어, 확실하게 아니다, 넌 제껴라, 이렇게 될 수 있는 건 요, 요 경우죠. 왜요? A 차집합 B라고 하는 것은 A에서 B와 공통되는 부분을 뺀 건데 그거의 원소의 합이 오다. 이 경우는 원소의 합이 영이 되겠죠. 이건 아예 빼고요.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요거냐 요거냐인데 생각을 해봐요. 여기에서 A, B, C는 A가 제일 작은 값이 이 가능합니다. 일은 안 돼요. 그죠? 그러면은 이, 삼, 사 더하면은 얼마예요? 예. 구죠, 구. 그죠? 이, 삼, 사 더하면 구 나오죠? 그러면, 예, 이 경우에는 아예, 어, 오가 안 나옵니다. 물론, 당연히 일, 이, 삼을 해도 오는 안 나와요. 그죠? 육이죠. 예, 어떤 거를 해도 원소 세 개의 합이 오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예요? 예, 빼야 됩니다. 빼야 됩니다. 그럼 요 경우인데, 요 경우에 이제 어, 가능한 거가 뭐가 있냐면, 이제 이하고 삼 이런 식으로 되거나 아니면은 오 이렇게 되거나, 그죠? 예, 이하고 삼이 되거나 아니면 오가 되거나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요 자리에 자, A 차집합 B가 될 수 있는 게 이하고 삼이거나 아니면은 오가 되거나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요 말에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잘 봐야 돼요. 자, 우선 생각을 해봅시다. A 합집합 X와 B 합집합 X가 서로 같다. 이게 뭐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 그리고 X가 그러면 X가 A 합집합 B라면 이거 이거는 같아질 수 있겠죠. 자, 무슨 말이에요? X가 A 합집합 B라면, 그죠? A, X가 A 합집합 B라면은 X 합집합 A 하면은 어, A 합집합 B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X 합집합 B 해도 역시 A 합집합 B가 돼요. 어, 이렇게는 되겠네. 그럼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닌가? X가 A 합집합 B의 부분 집합이다. 뭐 자기가 그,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인 건 가능하니까요. 뭐 하나밖에 되는 안 되는 거 아닌가? 여기에서 왜 네 개라고 얘기했을까? 네 개가 존재한다고 얘기했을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경우로 생각을 하지 말고 아주 예, 그냥 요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X가 이렇게 들어있다고. 예, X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어? 그러면은 X 합집합 A 하면은 요 부분과 요 부분이고, 그죠? 예, 요 부분과 요 부분. 이게 A 합집합 X죠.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하자면 똑같은 그림을 그려놓고 X 합집합 B 하면은 요 부분과 요 부분인데, 이게 서로 같으려면은 여기가 원소가 없어야 돼요. 예, 아, 안에 뭐 들어있는 게 없다. 즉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여기가 비워, 비어야 돼요. 비어있어. 비어있어. 그래야지 이거랑 이거랑이 같다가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적에 어, A라고 하는 거는 굳이 따지자면 이게 A. <laughs> 예, 예, 요 형태에만 원소가 있는 거죠. 요 형태에만 원소가 있는 겁니다. A 합집합. 여기가 이제 예, 요렇게인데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어, 상상을 잘 못하겠는데요. 하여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뭐 어쨌든 여기 안에만 원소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뭐라고요? 이런 게 네 개가 존, 존재한대요. 그러면은 요 X에 요 부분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가 있다고 치고 여기도 뭐가 있다고 치고, 예, 여기 뭐 비어 있으면 안 되겠죠, 그죠? 음, 예, 비어 있으면 안 되겠다. 뭐. 근데 요쪽에는 비어 있어도 되죠. 여기가 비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원소가 어, 뭔가가 있거나 없거나 뭔가 있거나 없거나 했을 적에도 이게 이제 어, X 합집합 A, X 합집합 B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두 가지 나오잖아요. 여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있거나 없거나 하면 여기에서 두 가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말의 의미인즉슨 무엇이냐 하면은 이 말의 의미인즉슨 X가 뭐든 간에 관계없고요. 네. X가 뭐든 간에 관계없고 뭐가 되느냐면은 A 교집합 B의 원소가 두 개다를 의미하는 이야기입니다. X, A 교집합 B가 원소가 두 개다. 그러니까 여기에 원소가 두 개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는 원소 하나밖에 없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가 있으면 딱 맞아요. 자, 음, 여기에 원소가 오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오가 있구나. 그리고 그러면은 두 개가 겹쳐지는 거니까요. 두 개가 겹쳐지는 거니까, 자, 이거, 이거, 이거 사이 관계가 크기가 이렇게 된다면 여기도 이거 크기 사이 관계는 이렇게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두 개가 겹쳐지려면은 요거랑 요거랑이 서로 같고요. 이거랑 이거랑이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A랑 A 제곱이랑 B랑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자, C 제곱이랑 예, 아야, b제곱, sorry, b제곱이랑 c랑 같고요. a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c제곱 따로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어쨌든 예, 이 겹쳐지는 부분이고 a가 아, 안 들어간 오 이렇게 된다면은, 자, 오, a가 오면은 b제곱, b는 a제곱인 이십오 이렇게 될 거고요. C는 b의 제곱인 육백이십오 이렇게가 되는 거예요. A와 B와 C의 값은 육백이십오, 오와 이십오와 육백이십오가 되는 겁니다. 이상 여기까지.